이 방송의 주제는 어, 신장 기도가 어, 필요한 시기라는 주제로 몇 말씀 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유튜브 이런 게 조회수 많이 나오는 게 보통 오 분, 육 분 선에서 탁탁 끊더라고요. 핵심만 딱 요약해가지고. 근데 저처럼 말을 길게 하다 보니까 <laughs> 조회수도 좀 떨어지고 말도 좀 지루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갖고 핵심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요즘 제가 몇 개의 동영상을 찍었다가 다 이제 안 올렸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요. 막 분노심이 있는데 어떤 에너지를 표출을 못하고 있어요. 이거 마치 그 보더콜리 같은 사냥개를 자꾸 집에다 가둬 놓으니까 걔가 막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소파도 물어뜯고 막 신발도 물어뜯고 이런 것처럼 자꾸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정치하시는 분들이 자꾸 등산을 가든지 뭐 캠핑을 가든지 뭐 노래방 가서 소리를 꽥꽥 지르든지 이렇게 해서 뭔가 에너지를 자꾸 표출해야 되는데 이 흥이나 발산하는 에너지가 많은 민족들이 못하니까 막, 막 스트레스가 막 계속 올라가거든요. 거기다가 또 하나는 그 제 보기에는 귀신들이 굉장히 많이 막 그 온 세상에 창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영매나 또 귀신병으로 고생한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게 현재 사실이에요. 마치 그 머털도사의 백팔 요괴 이 영, 그 만화 영화를 보면 그 뭔가 그 항아리를 탁 열었더니 요괴들이 확 마을로 가가지고 막 병을 일으키고 막 이간질하고 싸움하고 막 붙고 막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음. 특히 이제 뭐 이런 그 종교, 특히 이제 무속 <laughs> 이런 데서 뭐 싸움 많이 하잖아. 음. 막 그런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가장 필요한 것은 신장 기도를 많이 해서 그런 마장으로부터 나를 좀 보호해야 될 것 같고, 또 어디 가나 좀 시비수가 좀 붙더라도 그냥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그러셔요 이렇게 하고 그냥 빨리 피하는 게 상책이지, 뭐야 같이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휘발유 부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그런 거를 좀 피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난세가 되다 보니까 무슨 비트코인이니 무슨 뭐 또, 음, 원래 투전판에서 돈 버는 사람은 소수야. 대부분은 돈을 잃게 돼 있어요. 뭐든 나도 부자가 된다? 어, 이런 건 없습니다. 하여튼 귀신들이 많아요. 귀신들이 많고, 어, 그래서 그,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희 이제 우리 영산에 기도하는 제자 회원님들 중에서 도인 분들이 있어. 그래서 옛날에 뭐 우리나라에 이렇게 뭐 사삼 사건, 뭐 광주 뭐 사태, <laughs> 민주화 운동, 뭐 이런 뭐 부마 항쟁 이런 거, 뭐 보도 연맹, 뭐 동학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죽었는데 또 영가들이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고 산천에 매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 회원님이 뭐 쌀하고 뭐 이렇게 막 소금 같은 거 딱 들고 거기에서 딱 갔다가 이렇게 뭐 제주도를 탁 갔더니 갑자기 막 까마귀 떼가 막 이렇게 뭐 막 꽉꽉꽉 그렇다 하더래. 그래서 이제 뭔가 신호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가들을 해원시키고 해원시키고 나는 그냥 여행을 가면서도 이렇게 하는 거를 하시더라고요. 나도 좀 뭐 그런 걸 <laughs> 어? 나름대로 그래도 뭔가 좀 받았는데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어제 이제 통도사 갔다가 예전에는 이렇게 사천왕 지나가도 큰 그런 게 없었는데 가니까 어 좀 반응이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갔다 왔고 어제 또 바람 쐬러 그냥 또 부산에 왔는데 뭐 사찰이나 뭐 기도토사 안 갔잖아. 그래서 범어사에 갔는데 또 강하게 반응이 왔어요. 그래서 그 뭐라 그럴까? 음. 그리고 이제 그 무속기도토는 또 이게 <laughs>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안 가요. 안 간지도 오래됐고 그래서 절로 가는데 그 다른 능력은 없고 제가 뭐 미륵사지나 석가탑에 뭐 봉인물도 넣은 인연도 좀 있고 또 예전에 그 어디 절에 사람들 같이 기도 갔는데 어, 나랑 같이 때는 기운이 막 쭉쭉 내려오고 어 이거 뭐지 그랬는데 자기네들끼리 갔어. 자기네들끼리 가니까 <laughs> 아무 느낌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좀 다르다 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음, 맞는 얘기예요. 음. 저랑 같이 갈 때랑 <laughs> 혼자 갈 때랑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뭐를 생각했냐면 그 절에 사천왕들이 계시는데 감흥이 없는 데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있는 데도 있고. 그래서 저는 가서 그 스위치를 켜고 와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미쳤지, 니가 뭔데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니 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래서 이 사천왕을 스위치를 다 켜놓는 거지. 딱, 딱 잠자고 있는 신들을 봉인을 땅 만화 영화처럼 <laughs> 땅 해제해 놓은 거야. 딱 그러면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그냥 절에 왔다 갔다 하면서 어쨌든 거기 통과할 거 아니에요. 통과하면서 거기에 걸려있는 귀신들이 뿅, <laughs> 잡기들이 뿅, 뿅 빠져나가라고 이렇게. 응? 응. 그 사천왕이 더 크잖아요. 더 크잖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집단 면역을 반만 이뤄도 뭐 이렇게 줄어든다 그러잖아. 그래서 이 전국에 있는 큰 절, <laughs> 큰 절의 봉인만 탁, 탁 열어도 이렇게 팍, 응? 어제 혹시 동영상 보셨어요? 예, 원래 그 보고 막 열이 나거나 이런 경우가 드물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laughs> 봉인을 해제하고 믿거나 말거나요. <laughs> 어, 해제해가지고 음, 곳곳을 열어서 통과하는 사람들이 객기들이 많이 이렇게 천도 같은 거 잡아들이는 걸로 어, 그렇게 하면 나라 전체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일반인들이 뭐 거기에 가지는 않고, 그러니까 절은 큰 절은 그냥 관광 삼아서도 가잖아. 내가 꼭 불자에서 뭐 해인사 이런데 내가 꼭 불자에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갔다가 바람 쐬러 관광 삼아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그런 절들은 어, 그러니까 거기다 딱 이렇게 탁 스위치를 켜고 있으면 통과하는 모든 사람들 객기가 딱 탁 털어지게. 예.
그러면 지금 어, 아까 그 찍으려고 잠깐 뭐 유튜브 봤는데 무슨 무슨 회장 부회장이 다른 어떤 사람하고 운전에 시비가 붙어가지고 그냥 차로 뭐 밀어버렸다고 뭐 그러더라고. 이런 일들이 많이 나와. 그러니까 곳곳이 좀 진짜 요괴들이 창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장 기도가 필요하다. 아, 왜 필요하냐? 귀신들이 넘쳐나니까. 귀신들이 넘쳐나면 또 무당 숫자가 또 엄청 늘어나요. 어. 뭔가 이런 경제적인 혼란기에 뭐 아, 무당 아무한테 내리면 안 돼요. 저는 아무한테 무당 안 내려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선생님들이 오히려 역설적으로 무당을 많이 만드시는 거예요. 정말 무당을 안 내리는 분은 나는 아무한테나 내린다는 얘기를 절대 하지 않아요. 항상 무당 말은 역설이에요. 역설로 봐야 돼요. 신내림 자체를 거론하지 않는 분은 신내림 자체를 하진 않아요. 아무한테 정말 하지 않아요. 근데 신내림 자체를 거론하는 사람일수록 신내림 굿을 많이 하는 역설이 있어요. 역설. 뭐, 막 무당 다 사기꾼이라고 뭐 막 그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셨던 유튜버 제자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막 일억짜리 <laughs> 신고도 하고 막 배로 막 밟고 뭐 그랬다며. 어, 그러니까 역설이란 말이에요. 역설. 그러니까 조심하십시오. 네.